안녕하세요, 세타입니다. 주말 동안 트럼프 취임이라는 호재에 많은 가상자산들이 날뛰었지만 월요일 아침이 되어보니 조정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트럼프 행정부가 취임했지만 왜 갑자기 조정이 오는지에 대한 이유와 이런 조정을 미리 확인하며 어떻게 대응을 하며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트럼프는 한국 시간으로 일월 이십일일 새벽 두 시에 트럼프 당선인으로서의 취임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날 트럼프는 최소 스물다섯 개에서 최대 백 개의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매체에서는 트럼프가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 정책을 시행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보도하며 호재 뉴스를 쏟아내고 있는데요. 저도 이러한 호재 뉴스에 대해서는 당연히 동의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냐? 지금 주말 동안 상승의 재료가 진정한 트럼프의 정책 발표 이후 나왔던 호재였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이러한 정책 발표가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선 반영한 상승이었습니다. 정말 행정명령이 발표되었을 때 시장 기대감보다 정책 수준이 시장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다면 실망 매물로 인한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고 판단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친 듯이 상승하기 전 한 번의 조정이 올 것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는데, 이 조정을 피하면서 누구나 딱 백만 원이 있다면 돈을 벌 수 있는 매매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코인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걸 계속 보다 보니 조금만 오르면 바로 팔아버려서 크게 수익도 못 내다가 중간에 또 물려버려서 답답하시지 않나요? 이런 분들을 위해 쉽게 이용 가능한 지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지표를 보시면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보조지표 알 필요가 없으실 겁니다. 해당 지표는 정말 간단하게 초보자분들이 보실 수 있게 세팅했습니다. 먼저 지표를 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표에는 초록색 선이 있고 빨간색 선이 있습니다. 초록색 선은 상승을 보여주는 상승 라인이고 붉은색 선은 하락을 보여주는 하락 라인입니다. 마찬가지로 초록색 화살표는 매수 신호를 나타내며 빨간색 화살표는 매도 신호입니다. 매매법은 초록색 선과 초록색 화살표인 매수 신호가 나타나면 매수에 들어가고, 그리고 초록색 선이 붉은색으로 변할 때 절반을 익절하시고 이후 차트에서 붉은색 화살표가 나오면 전량 익절을 하는 방식으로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초보자들도 바로 사용 가능한 위 지표는 직관적이고 정말 쉽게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며 높은 승률을 보여줍니다. 이 지표는 트레이딩뷰를 이용해서 여러분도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 지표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 하단 더보기 링크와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클릭 후 숫자 칠 번과 업비트 지표라고 적어주신다면 해당 지표 이용하실 수 있게 소스코드를 드리겠습니다. 업비트 지표 소스코드를 받으신 분들은 소스코드가 적힌 메모장에서 모두 선택하기를 해주시고 복사를 해주신 다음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 소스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시면 지표가 자동으로 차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시로 위 지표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매수를 해야 할까요? 급락이 한번 나왔고 이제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시지 않나요? 차트를 못 보는 일반인들은 적당히 하락 이후 상승을 할 타이밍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때 매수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차트는 어떻게 되었죠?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약 하루가 넘는 시간 동안 차트는 하락만 했고 계속해서 약반등이 나와주면서 희망회로만 돌리게끔 하는 악질적인 무빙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만약 위 지표가 있었더라면 어땠을까요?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초록색 상승 추세선은 나왔지만 초록색 화살표인 매수 시그널은 나오지도 않았으면서 그 전에 있던 매도 시그널 때문에 매수를 고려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 이 업비트 지표를 이용한 실전 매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리플 같은 경우 삼천칠백 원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이후 차트는 쭉 상승을 하다가 사천백십 원대에 붉은색으로 추세가 변했습니다. 이때 절반을 매도했고 수익을 쭉 끌고 가다가 이번 주말 십팔 일 사천칠백삼십 원대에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전 이곳에서 전량 익절을 했으며 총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또한 이번 사천칠백육십 원대의 매수 시그널이 나왔지만 이후 붉은색 추세 라인에서 절반 익절을 하고 이후 매도 시그널이 사천칠백사십 원대에 나와서 본절 정도 보고 나와서 이번 하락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업비트 지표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 후 카톡 링크를 클릭 후 숫자 칠 번과 업비트 지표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업비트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 시장 난이도는 급상승할 것입니다. 이에 손실 내지 마시고 위 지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